또한 그들은 별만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다른 것은 따라갈 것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나침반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느 정도 여정을 가다 보니까 그 별의 방향이 자꾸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나 지식이나 세상의 과학을 의지할 수 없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침반을 호주머니에 집어넣고 이제는 자신들의 눈을 들어서 하늘에 떠있는 하늘에서 인도하는 별만을 따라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살아간다는 것은 별만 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별이 항상 우리에게 광명하게 비치면 좋겠는데 어쩔 때는 그 별이 구름에 가릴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우리가 한눈을 팔아서 별을 바라보지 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오늘같이 휘황찬란한 세상 속에 사는 우리들은 별보다도 어쩌면 더 우리의 눈을 강하게 비춰주는 세상의 빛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도시의 네온 사인이나 이 세상 사람들이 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세상적인 빛 속에서 우리는 그 중요한 별빛을 놓칠 때가 많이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는 별바라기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별만 바라보고 예수의 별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칫 잠깐이라도 우리의 한눈을 팔게 되면 우리는 별을 놓칠 수 있고 잘못된 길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